우리 먼저 인사부터 해볼게요. 우리 아동 친구들 안녕하세요. 뭐야, 선생님한테 인사하기가 싫어요? 네, 우리 조금 더 크게 인사해 주세요. 우리 아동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아직 잠이 안 깼나 봐요. 목소리가 아직도 졸린 목소리야. 눈도 반쯤 감긴 것 같기도 하고. 네, 우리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예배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리 오늘 주보 보면은 기도는 최지은 선생님이고요. 오늘 말씀 사도행전 9장 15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 우리 민성이가 한번 읽어줄까요? 오, 맞았어요. 사울 예수님과 충돌하다라는 말씀 제목입니다. 말씀 오늘 궁금하지 않아요? 안 궁금해요? 우리 오늘 전도사님 여기 막 충돌하고 있는데 안 궁금해요? <laughs> 몸통 박치기 하고 있어. 오늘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집중해서 오늘도 예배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네, 오늘 봉헌은 우리 3학년 친구가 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같이 축복 찬양 부르면서 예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우리 한 번 더 찬양할 텐데 조금 더 크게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옆에 친구 보면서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네, 우리 친구들.
들어보았니? 아주 오래된 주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금지된 나무 열매 먹고 죄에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박수 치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니 주만 찬양합니다. 들어보았니? 아주 오래된 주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금지된 나무 열매 먹고 죄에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박수 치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니 주만 찬양합니다. 박수 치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니 주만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쌀쌀한 가을 날씨에도 우리를 귀한 예배 자리로 인도해 주신 사랑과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의 찬양과 기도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전교인이 30일 감사 챌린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도 열심히 참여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세요. 지하 식당 공사로 인해서 예배 공간이 어수선하더라도 말씀에만 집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새롭게 바뀔 공간에 기대하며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말씀 전하시는 박종식 전도사님께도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은혜가 넘치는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듣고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예배를 사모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나게 인도해 주세요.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하실 줄 믿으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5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15절의 말씀. 네, 화면 넘겨주세요. 네, 우리 화면을 보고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네, 우리 오늘도 함께 인사하고 말씀 나눠보도록 할게요. 다들 준비하고 손 준비하시고요. 손 준비하시고 옆에 있는 친구 바라보면서 같이 인사해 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우리 한 번 더 조금 더 웃는 얼굴로, 우리 좀 더 밝은 얼굴로 서로에게 인사해 볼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좋아요. 오늘도 이렇게 현장에서 함께 예배하고 있는 아동부 친구들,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잘 지냈어요? 네, 우리 친구들 표정을 보니까 다들 잘 지낸 것 같습니다. 지난 주간에도 우리 아침 저녁으로는 춥고 또 낮에는 조금 더운 일교차가 큰 날씨가 계속됐는데요. 우리 친구들 이런 날씨 속에서 혹시 감기 걸린 사람 있어요? 없나요? 목이 부었어요. 목감기 걸렸어요. 네, 하루빨리 회복됐으면 좋겠고요. 우리 친구들 항상 이런 날씨 속에서 건강 잘 챙기면서 남은 올해도 잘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2부 순서로 기억하기 말씀 퀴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 퀴즈를 잘 풀기 위해서는 역시 오늘의 말씀도 집중해서 잘 들어봐야겠죠? 다들 집중해서 들을 준비 됐나요? 네, 좋아요. 우리 친구들 모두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 제목을 읽고 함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사울 예수님과 충돌하다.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사울 예수님과 충돌하다. 네, 우리가 오늘은 이 말씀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눠볼게요. 오래전 영국의 한 시골 마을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한 소년이 연못에 빠져 거의 죽을 뻔한 어느 소년을 구해 주었어요. 연못에 빠졌던 소년의 집은 큰 부자였어요. 그리고 그 소년을 구해줬던 소년은 매우 가난한 집안의 아들이었어요. 하지만 둘은 세상에서 둘도 없는 친구가 되었어요. 어느 날 부잣집 소년이 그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친구야, 소원을 하나만 말해줄래? 그러자 친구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내 꿈은 런던에 가서 의학을 공부하는 거야. 그 부잣집 소년은 친구의 소원을 자기 아버지에게 얘기했고, 가난한 집 소년은 친구의 도움으로 런던에 가서 자신이 원하던 의학 공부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공부를 마친 후 의사가 되었어요. 이 의사가 바로 페니실린이라는 항생제를 발견한 알렉산더 플레밍이에요. 그런데 페니실린을 발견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플레밍은 그 부잣집 친구가 폐렴으로 인해 위독한 상황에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플레밍은 페니실린을 들고 급히 달려가 그 친구를 살려냈어요. 그렇게 살아난 친구는 바로 제2차 세계대전을 종전으로 이끈 영국의 총리였던 윈스턴 처칠이었어요. 이처럼 살아가면서 누구를 만나느냐는 우리에게 매우 중요해요.
모든 만남이 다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만남이 있어요. 바로 예수님과의 만남인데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따라서 영원히 살거나 죽거나의 문제로 직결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을 만나서 죽음의 길에서 구원을 받고 생명의 길을 걸어간 한 사람이 등장해요. 우리 그 사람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그 주인공은 바로 사울이에요. 사울은 아주 엄격하기로 유명한 가말리엘 문하에서 율법을 배웠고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사람이었어요. 사울은 예수님에 대해 들었지만 예수님을 믿지는 못했어요. 사울에게 예수님은 단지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며 하나님을 모독하는 사람일 뿐이었어요. 사울은 예수님의 가르침 역시 모두 거짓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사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어요. 성경은 사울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위협하면서 살기가 등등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어느 날 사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들이기 위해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바로 그 길, 다메섹을 향해 가던 길에서 사울은 쾅 하고 예수님과 충돌했어요. 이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하게 들어볼까요? 사울이 다메섹에 거의 도착했을 때 갑자기 하늘에서 환한 빛이 사울을 둘러 비췄어요. 사울은 땅에 엎어졌어요. 그런데 그 빛 속에서 다음과 같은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사울은 누구인지 궁금해서 이렇게 물었어요. 주님, 누구십니까? 그러자 또 빛 가운데서 음성이 들려왔어요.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일어나서 성 안으로 들어가거라. 네가 해야 할 일을 알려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의 음성이 그쳤고 강렬한 빛은 사라졌지만 사울은 그때부터 앞을 볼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에 들어갔어요. 사울은 캄캄한 흑암 가운데서 사흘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그저 기도할 뿐이었어요. 한편 다메섹에는 아나니아라고 하는 한 제자가 있었어요. 예수님은 환상 가운데 나타나셔서 아나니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울에게 가서 기도해 주어라. 하지만 아나니아는 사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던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예수님께서 왜 그런 사울에게 가서 그를 위해 기도해 주라고 하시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 아나니아에게 예수님께서는 다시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는 내 이름을 이방 사람들과 왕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 내가 택한 나의 그릇이다. 그가 나를 위하여 많은 고난을 받을 것이다. 아나니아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사울에게 찾아가 그의 손을 잡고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이 나를 보내시며 당신의 눈을 뜨게 하고 성령을 가득 받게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고 다시 눈을 뜨고 앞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사울은 곧바로 세례를 받았어요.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된 사울의 삶은 그전과는 완전히 다르게 새롭게 변화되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던 삶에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며 또 예수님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바치는 삶으로 바뀌게 된 거예요. 사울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바다의 풍랑을 뚫고 뜨거운 사막을 가로질러 갔어요. 추운 날을 견디고 배고파도 참고 돌로 맞는 것까지도 인내하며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을 때에는 쉬지 않고 교회에 편지를 써서 복음을 전했어요. 사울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복음을 전했어요. 이처럼 사울은 예수님을 만나서 새로운 생명을 얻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생명을 살리는 길을 걷게 된 거예요. 예수님은 사울처럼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은 우리가 잘못된 길로 들어서지 않도록 인도해 주세요. 만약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지 않고 우리의 생각과 판단으로만 살아간다면 이전의 사울처럼 잘못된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게 돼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과 만날 수 있을까요? 사울처럼 굉장히 특별한 경험을 통해서도 예수님을 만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우리는 지금 이 시간, 이 예배드리는 시간을 통해서도 예수님을 만날 수 있어요. 그리고 말씀을 읽을 때, 찬양하며 기도할 때 예수님과 만날 수 있어요. 우리 삶의 어느 순간에서든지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어요.
우리는 매 순간 예수님 만나면서 예수님과 함께 생명의 길을 걸어가야 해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에요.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하게 될 때 우리의 삶은 변할 수 있게 돼요. 사울처럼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할 수 있게 돼요. 이웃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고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뻗칠 수 있게 돼요. 예수님을 만나 변화된 사울처럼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사울이 예수님을 만남을 통해서 죽음의 길에서 벗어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도 날마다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만나며 복음과 사랑을 전하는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의 말씀 기도하고 마칠게요. 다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 속 사울의 모습을 보고 우리가 생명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사실에 대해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이 삶의 모든 순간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힘쓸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 아동부 친구들을 만나 주시고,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이전의 삶대로 자신이 원하고 자신이 판단하고 생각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아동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3학년 나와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네, 우리 이 시간 드려진 예물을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할게요. 우리 민성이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작은 것이지만 귀한 예물을 올려드렸습니다. 우리가 예물 드리면서 우리의 마음 또한 함께 드렸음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우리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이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한 주를 살아갈 때에 정말 매 순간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노력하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고, 그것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예수님, 우리 아동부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만나 주시고 생명의 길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도 집중해서 잘 들어봤나요? 네, 그럼 우리 오늘의 말씀 기억하면서 옆에 있는 친구들과 이렇게 인사해 볼게요. 생명의 길을 걸어가요. 매일 예수님을 만나요. 네, 좋아요. 매일 예수님을 만나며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아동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네, 아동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아동부 예배에 함께하고 있는 친구들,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있는 친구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환영의 박수 해볼게요. 네, 언제나 지금처럼 여러분의 자리에서 예배하는 아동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있는 친구들, 예배의 인증샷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간식 쿠폰을 보내드리니까요. 예배 이후에 바로 사진을 찍어서 인증샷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예배 이후에 기억하기 말씀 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모두 집중해서 잘 들어봤죠? 잘 기억하고 있죠? 네, 이 퀴즈를 통해서 다시 한번 기억해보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 그거 쓰기가 너무 귀찮아서인데 그냥 그거 들으라고 할 때 전 그냥 말만 하면 안 될까요?
아, 네, 잘했어요. 아동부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우리 실시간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현장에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했으면 좋겠고요. 아동부는 계속해서 방역지침을 잘 지키며 예배하고 있습니다. 우리 현장에 나오고 싶은 친구들 언제든 나와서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추가 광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여기 보여요? 여기 보이시나요? 주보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더 크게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우리 주보를 조금 더 소중히 여겨주세요. 우리 예배를 위해 준비하는 시간들이 다 들어가는 주보입니다. 여러분 조금 더 주보를 소중히 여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축복 찬양하고 주기도문 하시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네, 축복합니다. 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우리 아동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